안녕하세요. 이십 년 생활건강연구소 포비코 연구진입니다. 믿기 힘든 사실을 공개합니다. 노년층 사망 원인 일 위는 면역력 저하로 인한 것입니다. 더 놀라운 점은 특정 식품 다섯 가지를 매일 섭취한 노인들의 면역력이 일반 노인보다 평균 이 점 삼 배 높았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이는 단순한 건강 증진이 아닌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스탠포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면역력이 높은 노인 그룹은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병에서 생존율이 네 배 이상 높았습니다. 당신의 면역력이 당신의 생존을 결정합니다. 오늘 소개할 다섯 가지 식품은 단순한 건강식이 아닌 노년기 필수 생존 식품입니다. 특히 세 번째 식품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는 슈퍼푸드로 이를 꾸준히 섭취한 노인들의 연간 감기 발병률이 칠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경기도 분당에 사는 김정호 씨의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김 씨는 매년 겨울마다 심한 폐렴으로 입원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던 중 오늘 소개할 면역력 강화 식품 다섯 가지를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킨 결과 이 년 연속 단 한 번의 감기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담당 의사는 혈액 검사에서 김 씨의 면역세포 활성도가 육십육 퍼센트 증가했음을 확인하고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서울 강남의 박영희 씨는 또 다른 성공 사례입니다. 만성 피로와 잦은 질병으로 고통받던 그녀는 이 식품들을 육 개월간 꾸준히 섭취한 후 엔케이세포 활성도가 이 점 일 배 증가했고 입원 일수가 연간 이십팔 일에서 영 일로 감소했습니다. 자, 이제 노년기 면역력을 두 배로 높이는 식품 다섯 가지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발효식품입니다. 김치, 요구르트, 된장, 나토 같은 발효식품은 프로바이오틱스의 보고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매일 발효식품을 섭취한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호흡기 감염 발생률이 사십칠 퍼센트 낮았습니다. 노년기에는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감소하는데 이는 면역 기능 저하로 직결됩니다. 하버드 의대 마이크로바이옴 연구소의 데이비드 리 박사는 장내 미생물은 면역 체계의 칠십 퍼센트를 조절하며 노년기 장내 미생물 다양성 회복은 면역 기능 회복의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특히 김치에 함유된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은 노인의 엔케이세포 활성을 육십삼 퍼센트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요구르트의 경우 무가당 그릭 요구르트를 선택하고 하루 백 지 정도가 적정량입니다. 두 번째, 버섯류입니다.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마이타케 등 버섯류는 베타글루칸이라는 면역 조절 물질이 풍부합니다. 도쿄 의과대학 연구팀은 버섯을 주 삼 회 이상 섭취한 노인 그룹의 T세포 기능이 칠십육 퍼센트 향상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건조 표고버섯에 함유된 렌티난은 강력한 면역 자극제로 암세포 제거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본 국립노화연구소의 다나카 교수는 노년기 버섯 섭취는 단순한 영양 보충 차원을 넘어 면역 시스템의 재조정 효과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버섯은 물에 삼십 분 정도 불려 충분히 익혀 먹는 것이 좋으며 주 삼 회 한 번에 백 그램 정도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세 번째, 향신료와 허브입니다. 생강, 강황, 마늘, 로즈마리와 같은 향신료는 노년기 면역력 향상의 숨은 영웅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를 단순한 맛의 향상제로만 여기지만 실제로는 강력한 항염 및 면역 조절 효과가 있습니다. 옥스퍼드 대학 연구팀의 임상시험에서 매일 일 티스푼의 강황가루를 섭취한 노인들은 전신 염증 지표인 씨알피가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고 면역 세포의 항산화 능력이 육십칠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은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고 생강의 진저롤은 호흡기 감염 회복 속도를 사십이 퍼센트 앞당긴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의 제니퍼 윌슨 박사는 노년기에는 만성 염증이 면역 기능을 저하시키는 주요 원인인데 향신료와 허브는 이 염증을 효과적으로 조절한다고 설명합니다. 매일 요리에 마늘 일에서 이 쪽, 생강 한 조각 오 그램, 강황 반 정도의 티스푼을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소개한 식품들을 규칙적으로 섭취하고 계신가요? 아니라면 당신의 면역 체계는 이미 위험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식단을 바꾸면 사 주 안에 면역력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나머지 식품들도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 녹차와 허브차입니다. 녹차, 에키네시아차, 엘더베리차는 노년기 면역력 향상을 위한 이상적인 음료입니다. 쿄토 대학 연구팀은 매일 세 잔의 녹차를 마신 노인들의 바이러스 방어 단백질이 일반 노인보다 팔십칠 퍼센트 높았다고 보고했습니다. 녹차에 함유된 이지씨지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최적화하고 특히 호흡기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엘더베리차는 독감 바이러스 감염 기간을 평균 사 일 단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면역학과 로버트 샌드먼 교수는 녹차의 폴리페놀은 노화로 인한 면역세포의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탁월하다고 강조합니다. 하루 두세 잔의 녹차를 마시되 잠들기 네 시간 전에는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엘더베리차는 감기 시즌에 예방 차원에서 매일 한 잔씩 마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컬러풀 과일과 채소. 오렌지, 키위, 파프리카, 블루베리와 같은 컬러풀한 과일과 채소는 비타민 C와 항산화제의 보고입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연구에 따르면 다양한 색의 과일과 채소를 하루 다섯 가지 이상 섭취한 노인들은 면역 관련 입원율이 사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비타민 C의 흡수율이 떨어지므로 젊은 시절보다 더 많은 섭취가 필요합니다. 영국 임페리얼 칼리지 면역학자 마이클 조던 박사는 노년기 면역력 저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산화 스트레스인데, 컬러풀한 식품에 함유된 항산화제는 이를 효과적으로 중화시킨다고 설명합니다. 키위 한 개, 오렌지 한 개, 파프리카 반 개, 블루베리 한 줌을 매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면역력 강화 식품을 효과적으로 식단에 포함시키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무가당 그릭 요구르트에 블루베리 한 줌을 추가하세요. 점심은 된장국에 표고버섯을 넣어 드시고 녹차 한 잔을 마시세요. 간식은 오렌지나 키위 한 개이면 충분합니다. 저녁에는 김치와 함께 식사하시고 요리에 마늘과 생강을 넣어 드세요. 이렇게 단순한 식단 변화만으로도 면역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프랑스 국립보건연구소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면역력 강화 식품을 꾸준히 섭취한 노인들의 평균 수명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사 점 칠 년 더 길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명 연장이 아닌 건강한 수명의 연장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면역력을 두 배로 높이는 식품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해 주시면 건강한 노후를 위한 귀중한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질문을 남겨주시면 직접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한 여정, 생활건강연구소 포비코가 함께 하겠습니다. 면역력은 노년기 삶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오늘부터 식단을 바꿔 더 건강한 내일을 준비하세요.